자, 안녕하십니까. 네. 자, 우리가 지난 시간에 그 한반도의 지체구조에 대해서 수업을 했습니다. 한반도의 지체구조는 시원생대부터 시작해서 고생대, 중생대, 신생대로 이어지는 수십억 년 전부터 시작해서 지금까지 이루어지는 한반도의 땅덩어리의 역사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한반도의 땅덩어리가 언제 어떤 작용을 겪어서 어떤 식으로 형성이 됐는지를 파악하시면 되고요. 우리가 그 마지막에 이제 신생대에서는 신생대 3기 때 지금 현재의 지형의 굴곡인 경동성 요곡운동으로 동고서저의 지형 형태가 만들어졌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리고 신생대 4기에는 가장 얼라들, 한반도 지형에서 가장 어린아이들, 그게 화산지형들이에요. 그 화산지형, 우리가 지금 화산지형이라고 보는 것들이 대부분 다 그때 만들어집니다. 신생대 4기 때, 제주도, 울릉도, 독도, 백두산, 개마고원, 철원평강 용암대지, 이런 애들이 전부 다 신생대 4기 때 만들어졌다라고 설명을 했었는데요. 우리가 한반도의 지체구조를 본 것이 과거에 이제 한국사로 따지면 옛날 역사, 삼국시대, 이런 역사를 봤던 거라면 지금부터 보는 신생대의 내용은 약간 근현대사 쪽 얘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가장 최근의 지형들을 분석해 본다. 이제 점점점 현재에 가까운 지형으로 넘어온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신생대 4기 때는 화산활동에 의한 여러 가지 지형들이 만들어졌다고 말씀드렸는데, 그때 그 신생대 4기 때 있었던 기후변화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 기후변화. 자, 이 기후변화는 우리가 요즘에 지구온난화를 이야기할 때 많이 쓰는 표현이긴 한데, 여기서는 이제 지구온난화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 것은 아니고요. 우리가 많이 들어봤었던 빙기와 후빙기 때, 그때 어떤 지형들이 만들어졌는지, 지구에서는 어떤 변화가 생겨났었는지 그걸 이제 보려고 하는 겁니다. 자, 여러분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2021년은 빙기인가요? 후빙기인가요? 그렇습니다. 지금은 우리가 후빙기로 봅니다. 후빙기. 후빙기라는 표현은 간빙기라는 표현을 써도 상관없어요. 그러니까 후빙기든 간빙기든 같은 표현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근데 지금은 후빙기예요. 그러면 가장 최근에는 뭐였겠어요? 빙기였겠죠. 신생대 4기 때에 지구는 기온의 변화를 여러 차례 겪게 됩니다. 빙기와 간빙기가 여러 차례 반복적으로 이루어졌었고요. 지금이 후빙기이기 때문에 가장 최근에는 빙기였겠죠. 그래서 그 가장 최근에 있었던 빙기를 최후 빙기라고 표현을 해요. 왜냐하면 그전에도 빙기는 여러 차례 있었기 때문에 가장 지금 인간을 기준으로 봤을 때 가장 최후에 있었던 빙기다. 그래서 최후 빙기라는 표현을 씁니다. 왜 여러분 그 아이스 에이지 같은 그런 거 있잖아요. Ice Age는 너무 옛날 만화인가요? 애니메이션 같은 거 보면은 뭐 맘모스 막 이런 애들이 살던 지금도 북극이나 북극보다는 남극? 북극이나 남극 같은 막 빙하 속에 갇혀 있던 그 빙기 그 아주 깜짝이야. 아주 옛날에 그 살았던 뭐 생명체들이 냉동 상태로 있는 뭐 그런 경우들도 종종 발견되고 하잖아요. 그래서 지금이 후빙기로 본다면 이제 가장 최근에 있었던 거는 빙기다, 최후 빙기다. 그래서 이때는 이제 어떤 변화가 생겼는지 지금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빙기와 후빙기. 이게 빙기와 후빙기의 어떤 변화 양상은 항상 반대로 이루어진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반대로. 그래서 사실 빙기와 후빙기를 따로따로 뭐 외운다고 하기 좀 그렇지만 어쨌든 외운 필요가 없는 것이 하나만 명확하게 알고 있으면 다른 애들은 그 빙기만 명확하게 알고 있어도 가장 최근에는 그 후빙기에서는 어떤 변화가 있었느냐, 얘 반대였다, 이렇게 기억을 하시면 됩니다. 빙기는 기온이 낮아지는 게 빙기예요. 기온이 낮아지는 거. 자, 지금 가장 최근에 있었던 최후빙기를 이야기를 했었는데요. 가장 최후빙기가 지금 현재의 기온에 비해서 어느 정도 낮았었느냐. 평균 기온을 기준으로 따졌을 때 대략 한 10도 이상, 10도 이상 낮았었다고 합니다. 10도? 그러면 에라? 별거 아닌데? 라고 생각할 수 있죠. 그쵸? 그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요. 여러분, 우리가 요즘에 지구온난화 되게 심각하다라고 이야기를 하잖아요. 지구온난화가 심각하다라고 이야기하는 지금 현 시점이 그럼 기준이 있을 거 아니에요? 지구온난화라고 하는 것이 논의되지 않던 시점에 비해서 지구의 기온이 몇 도 올랐을까요? 1도 오르는 겁니다. 1도. 1도. 자, 이게 만약에 2도 오르게 되면 인간은 감당할 수 없을 만큼의 기후변화를 경험하게 될 것이다 라고 과학자들이 경고하고 있어요. 2도만 올라도 큰일 난다는 거야. 그런데 그것이 빙기 때 몇 도? 10도 이상 내려갔었다는 얘기입니다. 그럼 엄청나게 기온이 많이 내려간 거예요. 자, 그러면 기온이 내려갔어. 그럼 무슨 일이 벌어지나요? 일단은 극지방이든 고산지역이든 빙하의 양이 많아지겠죠. 그렇죠? 빙하의 양이 많아집니다. 빙하의 두께도 두꺼워지고요. 추우니까.
이 당시에 가장 최후에 있었던 빙기 때 빙하가 어느 정도 있었냐면요. 지금 북한에 백두산을 가면 백두산 주변 지역에 빙하의 흔적들이 있어요. 빙하의 흔적들. 여러분, 빙하는요, 눈이 내려서 쌓인 게 빙하가 아니에요. 그러니까 눈이 내려서 쌓인 것들이 수백 년, 수천 년 이상, 수만 년 가까이 계속 쌓여서 그게 딱딱한 얼음이 된 게 엄청난 두께로 쌓이는 게 빙하입니다. 근데 그 빙하의 흔적이 있었다라고 하는 것은 1년 365일 눈이 녹지 않았다는 얘기예요. 백두산이. 근데 지금 백두산 어때요? 백두산도 여름에 가면 더울걸요? 그렇죠? 여름에는 눈이 항상 덮여 있진 않잖아요. 그래서 빙하의 두께가 두꺼워졌다는 거야. 자, 그러면 빙하의 두께, 빙하라고 하는 거는 얼음이잖아요. 얼음이 온 거야. 그럼 이 물은 어디서 공급됐을까를 생각해 보시면 지구상의 물의 근원은 다 바다입니다. 바다에서 수분이 증발해서 구름을 만들고 그 구름이 육지에 와서 비를 뿌려. 그럼 내륙에 있는 지역에서 물이 형성되는 겁니다. 바다에서 수분이 증발해서 구름을 만들고 그게 육지로 갔는데 그게 눈으로 뿌렸어. 근데 그게 흘러내리지 않고 얼었어. 그럼 그게 빙하가 되는 거예요. 그렇죠? 자, 그래서 빙하의 두께, 빙하의 양이 증가했다라고 하는 것은 바닷물의 양이 감소하게 됐다라는 뜻과 같은 말입니다. 바닷물의 양이 감소한 거야. 그럼 바닷물의 양이 감소했으니까 해수면이 어떻게 되죠? 내려갑니다. 해수면이 내려갑니다. 자, 해수면이라고 하는 게 뭐냐면 땅이 이렇게 있을 때 지금 현재 바닷물의 높이가 요만큼이에요. 요게 해수면입니다. 요게 해수면이에요. 바다의 높이. 자, 우리가 해발고도를 따질 때 해발고도 0m, 해발고도의 기준이 되는 0m 지점이 바로 요 해수면입니다. 해발고도 0m. 그렇죠? 자, 그런데 이게 빙하가 양이 증가하면서, 그러니까 이 물이 일로 가서 쌓인 거야. 그럼 이 물은 어떻게 되겠어? 양이 줄어들면서 해수면이 내려갔겠죠. 그렇죠? 자, 그럼 이게 얼만큼 내려갔을까? 가장 최근에 있었던 최후 빙기 때 해수면은 지금보다 대략 100m 정도 내려갔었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요게 요 밑으로 한 100m 정도 내려갔었다는 얘기예요. 자, 우리나라 서해안이요. 평균 수심이 44m밖에 되지 않습니다. 서해안의 평균 수심이 44m야. 그럼 그의 이야기는 서해안은 빙기 때 다 뭐였다? 그렇죠. 다 육지였다. 우리가 중국을 걸어갈 수 있었다. 물론 위로 말고 서해 쪽으로. 인천에서 중국 쪽으로 걸어갈 수 있었다. 뭐 이런 겁니다.
그래서 해수면이 내려가요. 그러면 해수면이 내려갔다? 도대체 이게 무슨 의미가 있는데? 자, 해수면이 내려가면요. 이 해수면이라고 하는 걸 우리가 지형적으로는 뭐랑 같게 보냐면 침식 기준면이라고 이야기를 하기도 합니다. 해수면은 침식 기준면 역할을 합니다. 침식 기준면? 그게 뭔데? 지형이라고 하는 게 우리 지형 형성 작용할 때 이야기했잖아요. 지형은 튀어나온 애들, 울쑥, 울쑥, 울룩불룩 튀어나온 애들이 있어. 그러면 그 튀어나온 애들은, 높은 애들은 기온이 낮아요. 해발고도가 높아지면 기온이 낮아지기 때문에 이 높은 애들은 기온의 변화를 심하게 겪습니다. 그래서 풍화와 침식에 상대적으로 약해요. 그러니까 풍화와 침식을 상대적으로 많이 받아. 그럼 얘네들은 많이 깎이겠죠. 그럼 그 깎인 애들이 굴러 떨어지겠죠. 그런 애들이 빗물이 모여서 하천을 이루면 그 하천이 그 떨어진 애들을 끌고 내려가겠죠. 그게 운반이었고 그게 어딘가에 가서 쌓아놓는다. 그러면 그게 퇴적이란 말이에요. 그러면 하천이라고 하는 애를 생각한다면 이 하천이라고 하는 애는 하천이 궁극적으로 흘러가는 데가 어디예요? 하천이 궁극적으로 흘러가는 곳은 바다입니다. 바다. 이 하천은 항상 바다와 높이를 맞추려고 해요. 하천이 바다와 높이를 맞추는 방법은 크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흘러가서 맞추는 게 있어요. 그러니까 얘네들은 궁극적으로 흘러가니까. 그렇죠? 근데 또 하나는, 두 번째는 흘러가면서도 하천은 바다와 높이를 맞추고 싶어 합니다. 그래서 하천이 흘러가는, 만약에 하천이 이렇게 흘러간다라고 했을 때 여기에 단면을 만약에 A랑 B라고 해서 잘라본다라고 하면 하천의 단면이 이렇게 나옵니다. 하천의 물길이 이렇게 파여 있죠. 파여야 물이 흐를 거 아니에요. 자, 그럼 이거 누가 팠죠? 사람들이 포크레인으로 팠나요? 내가 삽질해서 팠나요? 그런 거 아니잖아요. 그렇죠? 이거는 물이 판 거예요. 물이 흘러가면서 바닥을 막 팝니다. 본인의 길을 만들어요. 그게 결국엔 뭐야? 그게 바다랑 높이를 맞추고 싶은 거예요. 그럼 하천은 그럼 결국 해발고도 0m라고 하는 해수면보다 낮게는 팔 수 있다, 없다? 없다. 그렇죠? 그래서 하천만을 기준으로 봤을 때 이 하천이 어디까지 깎을 수 있느냐? 그 침식의 기준이 뭐냐 했을 때 그게 해발고도 0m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해수면, 해발고도 0m인 해수면은 침식의 기준이 되는 면 역할을 한다라고 해서 침식 기준면이라는 표현을 쓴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지우개가 떨어졌어. 자, 그렇다면 해수면이 여기 있던 애가 빙기가 돼서 해수면이 내려가요. 그럼 만약 여기서 하천이 흘러 내려오고 있었어. 자, 어떤 특정한 A라고 하는 지점에 하천의 높이를 보면 과거에는 하천과 침식 기준면과의 높이 차이가 뭐 예를 들어 뭐 한 20m 났었다. 그럼 얘는 한 20m만 파면 되는 애였던 거예요. 자, 그런데 빙기가 되면서 해수면이 내려가게 되면 이 편차가 어떻게 되죠? 120m로 바뀝니다. 자그마치 6배 증가하게 돼요. 6배. 그러면 저 하천은 높이 차이가 커졌죠. 자, 물은 해수면과의 높이 차이가 클수록 빨리 흐릅니다. 자, 물이 빨리 흐르면 힘이 강해지겠죠. 힘이 강해지면 하천은 침식하는 힘이 강해지는 겁니다. 침식력이 강해진다는 표현을 씁니다. 자, 그래서 하천이 침식의 기준으로 생각한 침식 기준면이 내려감에 따라서 빙기 때에는 이 해수면이 내려감에 따라서 무슨 지형이 많이 생기냐면 침식과 관련된 지형이 많이 생긴다라고 결론을 짓습니다. 자, 그래서 빙기 때에는 침식과 관련된 지형이 많이 생긴다. 자, 그렇다면 침식과 관련된 지형이 뭔데요? 앞으로 배울 겁니다. 앞으로 우리가 세부 지형들을 막 배울 건데요. 그 세부 지형들을 배울 때 침식과 관련된 지형들, 그런 애들을 여기서 엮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후빙기 때는 어떤 변화가 생길까요? 반대잖아요. 후빙기는. 반대라 그랬죠. 기온은 어떻게 돼요? 올라가요. 그랬더니 빙하가 어떻게 돼요? 녹아요. 그럼 이 녹은 빙하는 어디로 유입돼요? 바다로 유입되겠죠. 그러면 해수면은 어떻게 돼요? 해수면이 올라가요. 그러면 과거에 여기에 있던 해수면이 올라온 거야. 과거에 A 지점에서 봤을 때 120m, 하천이 나는 120m를 깎아야 돼, 열심히 깎아야 돼, 겁내게 깎아야 돼 라고 했는데 이게 갑자기 20m로 줄어든 거예요. 그러면 이 하천 입장에서는 어라, 덜 깎아도 되겠네 라고 하면서 룰룰랄라 천천히 흐르겠죠. 힘은 약해지겠죠. 힘이 약해지면 어떤 일이 벌어지잖아요? 발음 이상했어요. 어떤 일이 벌어지나요? 하천이 흘러가다가 흘러갈 때 이 하천은 항상 힘이 있어요. 그럼 그 힘을 가지고 퇴적물질들을, 운반물질들을 가지고 가거든요. 운반물질 그러니까 좀 너무 어렵나요? 모래알갱이들을 가지고 내려가요. 그 중에는 좀 뭐 큰 애들도 있고 엄청나게 작은 애들도 있고 하겠죠. 왜 여러분들 그 물이 서서히 흐르는 데를 가면 물이 깨끗해요. 오염물질이 없다면. 그런데 이게 여름에 비가 많이 와가지고 하천이 막 범람하기 직전이 돼요. 우리 대전에 있는 갑천, 대전천, 유등천 같은 데 가보시면 하천이 범람할 때쯤 되면 물이 어때요? 깨끗해요?
깨끗해요, 탁해요? 탁하죠. 흙탕물이 되잖아요. 누가 흙탕물 색깔도 좀 그렇잖아요. 똥물같이 막 이렇게. 그렇다고 그 누구 또 똥 풀어놓은 거 아니잖아요. 그렇죠? 그게 뭐야? 힘이 세지니까 끌고 내려가는 애들이 많아진 거예요. 그래서 흙탕물이 되는 거야. 그런데 그게 유속이 느려지게 되면, 물이 흐르는 속도가 느려지게 되면, 높이 차이가 작아져서 흐르는 속도가 느려지게 되면 얘가 힘이 약해진 거잖아. 그럼 끌고 내려가던 애들을 못 끌고 내려가겠죠. 그럼 그걸 떨어뜨려 놔요. 그 떨어뜨려 놓는 게 퇴적이에요. 그래서 이 후빙기 때는 뭐와 관련된 지형이, 퇴적과 관련된 지형이 많이 생긴다. 자, 이 반대죠. 빙기 때는 침식과 관련된 지형이 생기는데 후빙기 때는 퇴적과 관련된 지형이 생긴다는 거예요. 자, 이게 빙기와 후빙기 때의 내용입니다. 자, 근데 우리가 앞에서 뭐라 그랬죠? 지금은 빙기다, 후빙기다. 지금은 후빙기다. 그럼 지금 최근에는 어떤 지형이 많이 만들어졌겠다? 아, 퇴적 지형이 많이 만들어졌겠구나. 그래서 앞으로 배우게 될 내용들 중에 퇴적과 관련된 지형들이 대부분 다 최근에 후빙기 때 해수면 상승에 의해서 만들어진 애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자, 빙기와 후빙기를 딱 여기까지만 정리하면 참 좋을 것 같아요. 참 좋을 것 같은데, 지금 설명한 내용은 하천을 기준으로 봤을 때, 하천의 하류부에서 형성되는 지형형성 작용을 본 겁니다. 하천의 하류부에서, 그러니까 바다랑 근접해 있는 지역에서 기후변화, 빙기와 후빙기 때 어떤 변화가 생기는지를 본 거예요. 자, 그런데 이게 하천의 상류부로 가면 얘기가 완전히 달라집니다. 완전 달라져요. 완전 반대로 바뀝니다. 반대로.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빙기 때는 퇴적 지형이 생기고요. 후빙기 때는 침식 지형이 생깁니다. 아주 지랄이죠. 그렇죠? 그래서 요거는 좀 지울게요. 요거는 좀 지우고. 자, 상류와 하류의 변화가 왜 다르냐? 자, 보세요. 여기서 빙기 때 해수면이 내려가서 100m 내려가면 바다에 근접한 지역은 예를 들어 해발고도 한 20m 되는 지점이다라고 한다면 얘는 20m가 120m가 돼요. 20m가 120m가 됐으니까 아까 얘기했듯이 6배 변화됐잖아요. 엄청나게 큰 변화가 생긴 거죠. 자, 그런데 이게 더 올라가.
상류니까. 더 올라가서 어떤 특정한 B라고 하는 지점을 가요. 그랬더니 이 B라고 하는 지점은 원래 고도가 한 1000m 정도 되는 지점이에요. 1000m. 그럼 1000m 되던 지점이 빙기가 돼서 몇 미터 내려갔다? 100m 내려갔다고 했잖아요. 100m. 그죠? 100m. 100m 내려갔다라고 했으니까 그럼 결국 이게 몇 미터가 돼요? 이게 1100m가 돼요. 1000m 되던 애가 1100m가 됐어요. 꼴랑 10%밖에 변하지 않았어요. 쟤는 6배, 600%가 변했는데 상류는 10%의 변화밖에 생기지 않은 거야, 결과적으로. 그러면 상류 쪽에서는 해수면의 변동이라고 하는 게 그 상류 지역의 지형의 어떤 변화에 큰 영향을 주지 않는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상류 쪽에서는 어떤 변화가 더 생기느냐? 자, 볼게요. 자, 여기서는요, 기온의 하강이 더 큰 영향을 줍니다. 기온의 하강. 물론 여기서는 하천 하류부에서는 기온의 하강이 영향을 준 거예요. 기온이 하강해서 빙하가 증가해서 해수면이 내려갔어요. 이거잖아요. 근데 여기는 기온이 하강해서 빙하가 증가해서까지 안 가요. 그냥 기온이 하강해서부터 보는 거예요. 기온이 하강해요. 그러면 상류잖아요. 상류니까 어때? 막 산들이 막 이렇게 있겠죠. 어? 산들이 막 이렇게 있는 상류 지역이에요. 기온이 떨어졌어. 자, 기온이 떨어지면요, 일단 첫 번째로 어떤 변화가 생기냐면 여름이던 게 겨울이 됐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여름이던 게 겨울이 됐어. 자, 암석이라고 하는 건 풍화를 겪는다 그랬죠. 풍화에는 여러 가지 종류가 있는데 그 중에서 기계적 풍화 혹은 물리적 풍화라고 부릅니다. 기계적 풍화라고 하는 거는 암석이 햇볕을 받아서 달궈져, 뜨거워져요. 그럼 부피가 팽창하죠. 근데 이게 햇볕이 사라지면서 기온이 급하강하게 되면, 기온이 갑자기 내려가게 되면 얘가 차가워져, 얼어요. 그러면 부피가 수축해요. 부피가 팽창하고 수축하는 걸 계속 반복하다 보면 이 암석은 원래 지 크기보다 작은 사이즈로 쪼개져요. 막 갈라져요. 그걸 우리가 풍화, 기계적 풍화라고 한다 그랬죠. 자, 기계적 풍화는 그래서 암석이 가열과 냉각이 반복돼야 돼요. 자, 그런데 여름은 이 암석이 가열은 될 텐데 냉각이 되나요? 냉각이 안 돼요. 여름엔 밤에도 더워요. 여기서 냉각된다라고 하는 건 기온이 막 0도 이하로 떨어졌을 때 얘기하는 거예요. 차가워졌을 때. 근데 겨울에는 어때요? 겨울에는 새벽녘이 되면 엄청나게 추워지니까 암석이 확 냉각돼요.
근데 낮이 되면 햇볕이 비추면, 게다가 이 암석이 만약에 햇볕을 그대로 받는 위치에 있는 애라면 암석의 표면적이 뜨거워져요. 뜨겁다기보다는 따뜻해져요. 그러면 밤에 0도까지 떨어졌던 애가 낮이 되면 그래도 좀 올라가는 거야. 그럼 팽창하겠죠. 그래서 이 암석의 팽창과 수축이라고 하는 기계적 풍화는 여름보다는 겨울에 주로 많이 생깁니다. 그 이야기는 후빙기보다는 빙기에 더 많이 생긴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때 이 빙기 때 기계적 풍화가 활발해집니다. 자, 기계적 풍화가 활발해져요. 그렇다면 산 사면에 있는 암석들이 기계적 풍화를 받아서 막 이렇게 금이 생기는 거야. 암석에 절리, 암석에 생기는 금을 절리라고 표현합니다. 그러면 암석에 막 금이 생겨요. 절리가 막 생겨요. 그럼 암석이 원래 있던 크기보다 작은 크기로 쪼개지겠죠? 기계적 풍화가 됐으니까. 자, 그러면 이 풍화 산물들, 풍화돼서 떨어진 애들 풍화산물이라고 해요. 자, 풍화산물들이 밑으로 이렇게 이렇게 굴러 떨어지겠죠? 굴러 떨어지겠죠? 자, 그런데 이때 제가 만약에 굴러 떨어질 때 만약에 이 산에 나무가 많이 있는 산이라면, 많이, 뭐 노래 부르는 것 같아요. 암석이 많이 있는 산이라면 그 굴러 떨어지는 애들을 나무가 붙잡아 줄 거예요. 나무에 팅팅팅 부딪히면서. 그쵸? 그런데 빙기 때는 기온이 낮았기 때문에, 기온이 낮을 때에는 나무가 잘 자랄까요? 그렇죠. 잘 자라지 않습니다. 얘는 식생이 굉장히 빈약해요. 식생이 빈약하니까 여기서 떨어진 애들을 붙잡아줄 애들이 없는 거야. 그러면 걔네들이 어디로 가겠어요? 밑으로 내려가서 결국엔 낮은 곳으로 가겠죠. 골짜기 같은 데 가서 이 풍화산물들이 막 이렇게 떨어질 거 아니에요. 그럼 여기에 이만큼 쌓이겠죠. 자, 그럼 요때 또 이제 뭘 봐야 되냐면, 그럼 여기에 쌓였어. 골짜기에 쌓였어. 골짜기에 쌓였어? 골짜기에 뭐가 흘러요? 물이 흘러요. 물이. 그쵸? 그러면 만약에 여기에 물이 많이 흐르는 상황이라면 저기에 쌓였던 애들을 끌고 가버리겠죠. 그럼 물이 많이 흐르는지 안 흐르는지 봐야 돼. 자, 세 번째. 자, 기온이 낮았기 때문에, 자, 기온이 낮으면요, 비가 많이 올까요? 적게 올까요? 네, 적게 옵니다. 자, 비는요, 우리가 나중에 이제 기후할 때 이야기를 하겠지만, 비라고 하는 게 내리려면 반드시 지표면에 있는 수분이 어떻게 돼야 돼? 증발해야 돼요. 수분이 증발해야 돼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렇게 수분이 증발하는 걸 뭐라고 하냐면 상승기류라고 해요. 상승기류. 공기가 올라가는 걸 상승기류라고 하거든요. 그러면 상승기류가 생겨야 하늘에 가서 구름을 만들 거고, 구름을 만들어야 비를 뿌릴 거 아니에요. 근데 이때는 추워. 그럼 지표면 자체의 수분이 증발을 안 해요. 상승기류가 안 생겨. 그러니까 여기서 상승 기류 자체가 잘 안 생겨. 그러면 구름 자체도 잘 못 만들어. 그러면 강수량도 어때요? 적어요. 강수량이 적어요. 그럼 강수량이 적으니까 여기 골짜기를 흐르는 하천의 유량도 어떻겠어요? 유량도 적어요. 적어요. 그러면 이제 정리해 볼게요. 자, 기계적 풍화가 활발해지면서 이 풍화 산물들이 많이 형성됩니다. 막 굴러 떨어져요. 근데 그 굴러 떨어진 애들을 식생이 빈약하기 때문에 못 붙잡아요. 그냥 내리 쏘는 거야. 그래서 골짜기에 쌓였네? 근데 그 골짜기에는 기온이 낮으니까 상승기류가 안 생기고 구름이 안 생기고 강수량이 적어지고, 그러니까 그 하천의 물의 양이 적어. 그래서 걔네들을 끌고 내려가지 못하는 거예요. 그럼 여기서는 무슨 지형이 생기는 거야? 쌓이기만 했으니까. 그렇죠. 퇴적 지형이 생기는 거예요. 퇴적 지형이 생겨요. 퇴적 지형이. 자, 그러면 후빙기 때는 어떻게 될까요? 후빙기 때는 빠른 속도로 가볼게요. 자, 후빙기 때는 자, 똑같은 산입니다. 자, 똑같은 산인데요. 후빙기 때는 자, 기계적 풍화가 활발해요, 안 해요? 자, 1번이 기계적 풍화가 활발하지 않아요. 자, 활발하지 않으니까 아까 이야기했던 그 풍화 산물의 양도 적어요. 얘가 풍화 자체가 별로 안 되는 거야. 풍화 자체가 뭐 아예 안 되는 건 아닐 테니까 조금만 그릴게요. 얘는 막 그랬는데 얘는 듬성듬성. 그럼 이게 떨어지는 양도 적겠죠. 그렇죠? 그런데 혹시 떨어지는 애가 있다 하더라도 기온이 높기 때문에 식생은 어때요? 식생이 풍부해요. 풍부? 풍성? 울창? 뭐 아무튼 식생이 많아요. 여기 식생이 많은 거야. 나무들이 막 이렇게 우거져 있는 거야. 어? 나무들이 막 이렇게 있어요. 나무들. 나무 기가 막히게 그리죠. 나무가 하트네. 나무들이 막 많아. 그러니까 이 굴러 떨어지는 애들이 막 이렇게 팅팅팅 걸려. 자, 근데 어쨌든 그나마 쌓여있던 애가 있다 치자. 쌓여, 뭐 굴러 떨어지. 그래, 이 나무들을 뚫고 막 이렇게 요리조리 피해가지고 떨어진 애가 있다 쳐. 근데 3번. 기온이 높으니까 어떻게 돼요? 상승 기류가 많이 생겨요. 후빙기 때는. 상승 기류가 많이 생기니까 하늘에 뭘 만들어요? 구름을 많이 만들어요. 구름을 많이 만들었으니까 강수량이 어때요? 강수량이 많아요. 강수량이 많으니까 유량이 어때요? 유량이 많아요. 유량이. 물이 많이 흘러. 그러면 여기서 굴러 떨어지는 애들뿐만 아니라 원래 쌓여있던 애들조차도 막 깎아 내려가 버리겠죠.
깎았어? 그럼 그게 뭐야? 침식 지형이에요. 침식 지형. 상류 쪽에서는 침식과 관련된 지형을 많이 만든다. 후빙기 때. 반대잖아요. 그쵸? 아, 지랄이죠. 어? 이 둘 중에 하나인 거 외우는 거 참 힘듭니다. 높은 거냐 낮은 거냐? 근데 빙기와 간빙기가 또 달라? 아, 이게 너무 힘들어요. 그래서 요거는 여러분들이 빙기와 간빙기의 지형 변화는 이해하셔야 돼요. 지금 제가 설명드렸던 것처럼 백지를 펼쳐놓고 기온이 빙기에는 기온이 내려가고 후빙기에는 기온이 올라갔다라고 하는 것부터 시작해서 여러분들이 유추하실 수 있어야 돼요. 그럼 그 유추를 하면 외우지 않아도 이 변화를 찾아낼 수 있습니다. 자, 빙기와 후빙기의 내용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그 학습장이나 뭐 PPT나 뭐 사실 더 볼 것들이 좀 더 있어요. 그런데 요게 이제 온라인 수업이다 보니까 그런 걸 보여주는데 좀 한계가 있어서 여러분들 건강한 모습으로 학교에서 다시 봤을 때 그때 좀 조금 더 보충하는 시간을 갖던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끝. 뿅.